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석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창원 교차투표 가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 경주는 뭐 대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어, 창원 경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강자들이 재기량을 발휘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경주도 강자들을 믿고 일단 안정적인 투자를 적극 권해드릴 수가 있겠는데, 오늘은 전일처럼 한 방이 보이질 않습니다. 전일은 한 방이 있었죠. 삼 경주 제가 단방 승부로 권해드렸었고, 또한 이 경주도 강력한 승부, 어, 박광재 선수를 승부로 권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경주는 축이 있으면 약간 후착 혼전 흐름이 뚜렷하기 때문에 어, 사실 한 방 승부 좀 어렵고요. 한 두 방 정도, 한 방에 때리고 한 방을 받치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두 방 정도 염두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럼 창원 우스급 일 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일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 어, 이번 정점식 선수 노장입니다만은 역시 상대로 활용하는 능력, 그리고 전일은 노장인데도 불구하고 강력한 저축의 승부를 펼치면서 선두권 진입에 음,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노장들 중에서는 가장 기량이 뛰어난 선수 바로 정점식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은혜 선수라든가 이런, 어, 노장 선수들이 이제, 어, 체력적인 부담으로 인해서 선전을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이번 정점식 선수가 홀로 우스급에서 강자로 군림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이번 정점식 선수 대단한 그런 선수인 것 같습니다. 어쨌건 뭐 이번 정점식 선수 이번 경주 강력한 입상 후보입니다. 이번 정점식을 중심으로 해서, 어, 칠 번 박광재 선수 앞선에서 전일 강력한 저축 승부를 펼쳤습니다. 역시 어, 창원 경기장은 창원 선수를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칠 번 박광재 선수도 본인이 어디서 젖혀야만이 버틸 수 있는지를 알고 있는 선수이거든요. 칠 번 박광재가 젖히고 이 번 정점식 선수가 몰고 가서 따고 들어가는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이 칠 경주권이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칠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고요. 어, 이번 정점 선수가 칠 번 박광재 선수를 크게 넘는 그림을 그려본다면 육 번 김종모 선수, 이번 정점식하고 육 번 김종모 선수는 순천공고 선후배 사이들이죠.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친하고 인근 지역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똘똘 뭉치면서 협공 플레이 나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육 경주권을 차선책으로 해서, 어, 이칠 경주권을 주력 승부로 이육 경주권을 차선책으로 해서 이칠과 이육 이렇게 두 방 승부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칠과 이육 경주권이 주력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약간의 중배당 가능성이라면 오 번 송현희 선수가 한방 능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육 번 이렇게 세 명의 선수를 상대로 해서 어, 일발 추입력을 발휘해나갈 오 번 송현희 선수, 오히려 송현희가 이제 중배당 복병이 되고 말았네요. 어, 오 번과 칠 번, 오 번과 이 번 이렇게 두 차권을 중배당 노림수로 살짝만 한번 노려보는 전략을 권해드리면서 이칠과 이육 경주권 이렇게 두 방인데 이칠을 강력하게 권해드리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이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 육 번 김종훈, 삼 번 고재준, 이 번 정종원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육 번 김종훈하고 이 번 정종원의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전일 정종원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제 뭐 컨디션 회복세 뚜렷한 모습이고요. 자력도 되고 추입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주도 이번 정종원이가 어, 기량상 강자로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정종원 선수 앞선에서는 삼 번 고재준이가, 뒷선에서는 김종훈이가 마크 추입 작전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삼 번 고재준이 버텨내느냐가 관심사가 되겠는데 전일 보니까 뭐 삼 번 고재준 선수 마크 추입 작전에 나서는 모습이었습니다. 자력 승부는 조금 부족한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삼 번이 버티는 그림보다는 역시 어, 최상의 컨디션 발휘하고 있는 육 번 김종훈 선수죠. 이 번과 육 번의 동물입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육 경주권 적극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다만 삼 번 고재준이가 그 단스피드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번하고 육 번이 다툰다면 뭐 육 번은 젖히려고 하고 그리고 이 번은 선행에 나서서 육 번을 따돌리려고 한다면 그때는 삼 번 고재준이가 이들의 주도권 경쟁을 활용하면서 오히려 역습에 나서면서 추입을 시도하는 이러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죠. 삼 번과 이 번, 삼 번과 육 번 이렇게 두 차권은 삼복승 노림 차권으로 살짝만 한번 노려보는 배팅 전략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삼 넣고 이육, 삼 넣고 육이, 삼 넣고 이육, 삼 넣고 육이 이렇게 두 방 승부를 이번 경주 주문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삼이와 삼육 경주권 이번 경주 주력 경주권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기본은 이육이라는 점, 기본은 당연히 어, 객관적인 능력을 인정하시면서 이육 경주권 쪽에 집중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 칠 번 김유승과 삼 번 어, 김재웅 그리고 일 번 박효진 어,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치열하게 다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치열한 접전이 불가피한 어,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칠 번 김유승이가 뭐 경기를 이끌 삼 번 김재웅 선수를 적극 활용하는 작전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칠 번의 선행을 어, 칠 번의 그, 어, 앞선에서 삼 번 김재웅이가 때리고 버티는 작전을 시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삼 번 김재웅 전일 경기를 리드했습니다만 아쉽게 삼 창에 머물렀습니다. 전일은 정종원을 인정하고 경기를 인-, 운영해 나갔는데요. 오늘은 김유승을 인정하고 경기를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어, 칠 번이, 어, 삼 번을 활용한다면 무난히 역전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칠, 삼 경주권 주력으로 놓고 일 번 그 박진우의 도전이 만만치가 않은데, 어, 칠 번 김유승 선수에 앞서서 삼 번 그 김재용 선수나 이 번 김태호, 육 번 박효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일 번 박진우 선수입니다. 박진우 선수가 최근 훈련량을 늘리면서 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광명 경기장에서 주로 훈련을 하고 있는 일 번 박진우 선수입니다. 어, 인근 지역 그 경기장 바로, 어, 광명 경기장에서 박진우 선수의 집까지는 제가 딱 그 거리를 봤을 때 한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걸어서 가도, 어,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경기장에 나가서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번 박진우 선수, 어, 이제 많이 좋아질 거예요. 예전의 기량 찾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번 김유승의 일 번 박진우 선수인데, 저는 일 번이 잘못하면 머리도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일삼이나 일칠 경주권, 일이 경주권을 이번 경주 중배당 노림수로 살짝만 한번 노려보는 배팅 전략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칠삼을 기본으로 놓되 노림수는 일 번 박진우 머리, 이번 경주 중배당 전략으로 적극 노려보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객관적인 능력상 강자입니다. 일 번 김원호 선수인데요. 어, 타 선수를 압도하고 있는 일 번 김원호 선수가 이번 경주 강력한 우승 후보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일 번 김원호 선수의 후차권, 이 번 홍미용, 그리고 육 번 임대승, 삼 번 이재인, 오 번 김명중, 이러한 선수들이 치열하게 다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에게 주력하느냐, 이 점이 관심사가 되겠는데, 아무래도 홈그라운드에 이점을 갖고 있는 이 번 홍미용 선수, 이번 주 페달링이 상당히 좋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전일 경주도 이 차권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 이번 홍미용 선수 역시 창원이기 때문에, 어, 이번 홍미용 선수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발주대 위치도 좋고 홍미용 선수를 배려한 듯한 그런 인상이 강한 그런 편성입니다. 그래서, 어, 홍미용 선수가 자리를 잡아오면, 잡아놓으면 일 번 김원호 선수도 홍미용 선수를 어느 정도 배려하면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어, 일 번과 이 번을 어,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일, 이 경주권을 뭐 전법적으로 아주 이상적인 만남이죠. 음, 일, 이 경주권 적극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 어, 육 번 임대승이가 전일은 주도권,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본인보다 강한 손희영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내, 그 내선을 빼앗기고 말았죠. 주도, 어, 주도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편성적으로 봤을 때 일 번 김원호만 선행에 나서지 않는다면 육 번 임대승이가 얼마든지 선행에 나설 수 있습니다. 육 번 임대승이 화끈하게 먼저 경기를 이끌고요. 육 번, 일 번 김원호 선수가 몰고 가는 작전에 나서면서 이번 경주 추입에 나서지 않겠는가. 일, 육 경주권은 이번 경주의 차선책으로 노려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 이 경주권을 중심으로요. 일, 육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이번 경주 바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뭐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는데요. 음, 일 경주와 사 경주가 그나마 안정적인 경주 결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부 경주를 노려보신다면 일 경주나 사 경주 중에 삼 경주를 선택을 해서 한 방을 노려보셔야 되지 않겠는가, 않겠는가. 저도 현장에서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고 어, 이 경주가 한 방이다 생각이 되는 경주, 어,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그리고 경륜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다시금 현장에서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어, 내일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